이슬람 최고 성지 사우디아라비아 메카에서 550명의 온열 질환자가 발생했습니다. 과연 이게 다른 나라만의 이야기일까요? 쓰러진 분의 체온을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41.5도. 이분도 지금 열사병을 앓고 계신 것 같습니다. 지난 18일 양주에서 60대 남자 환자분이 의식을 잃고 쓰러진 일이 발생했습니다. 역대 최고의 폭염이 예고된 가운데 여러분과 함께 온열 질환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열사병, 영어로는 Heat Stroke. 고온의 환경에 오랫동안 노출되거나 활동할 때 체온조절 기능이 고장나서 발생할 수 있는 무서운 증상입니다. 체온이 40도 이상 올라가게 되며 사망률은 무려 50에서 90%나 됩니다. 최근 경기 북부 지역에서 한 달 사이에 열사병 관련 출동이 벌써 15건이나 있었어요. 아직 본격적인 더위가 시작도 안 했는데 말이죠. 일반적으로 유아나 고령자가 열사병에 취약하다고 알려져 있지만 운동성 열사병이라는 것도 있습니다. 여러분이 운동할 때 사용하는 에너지의 80% 정도가 열로 바뀌는데 몸은 땀을 증발시켜 이 열을 낮춥니다. 습도가 높거나 지나친 운동 때문에 몸이 이 열을 발산하지 못하게 된다면 열사병 증상이 발생하고 심장, 폐, 간, 신장 등의 주요 장기 손상으로 이어지고 이는 생명을 위협할 수 있습니다. 열사병에 걸린 환자는 체온이 대폭 상승했다는 것을 느끼지 못합니다. 혹시 땀 나세요?
땀 났어.
열사병은 간단히 말하자면 온몸이 과열된 상태입니다. 열사병을 쉽게 알아볼 수 있는 지표 몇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고온에 노출된 사람의 몸은 꽤 뜨겁게 느껴집니다. 40도 이상의 체온이며 항문체온 측정을 할 것이 아니라면 사실 온도계는 굳이 필요하진 않습니다. 손을 얹으세요. 손을 대면 피부를 느낄 수 있고 온몸이 뜨겁다면 그게 첫 번째 단서입니다. 종종 피부가 붉어지는 걸 볼 수 있으며 피부가 땀에 흠뻑 젖어 있거나 완전히 건조할 수 있습니다. 장기가 오작동하기 시작한다는 첫 번째 단서는 뇌에서 시작되며 거의 항상 다음과 같이 시작됩니다. 혼란스러워하고 짜증내는 형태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왜 구독을 안 눌러? 말이 어눌하고 때로는 발작을 일으키거나 반응이 정상적이지 않은 것이 신호입니다. 열사병이 항상 그런 것은 아니지만 종종 메스꺼움과 때로는 구토를 유발합니다. 호흡이 빠르고 얕아질 수 있으며 보통 사람들은 분당 10에서 20회 호흡하지만 열사병에 걸리면 2배 이상 빠른 속도로 숨을 쉬게 됩니다. 맥박 또한 분당 100에서 140회로 평소보다 빨라질 수 있고 이는 열 스트레스가 심장에 엄청난 부담을 주기 때문입니다. 몸 전체의 혈액을 순환시키기 위해 심장이 가능한 열심히 그리고 빠르게 펌프질하는 겁니다. 열사병은 즉각적인 처치가 필요합니다. 가능한 빨리 119에 신고하고 119가 도착할 때까지 가급적 열을 식힐 수 있는 모든 방법을 고민하고 실행해 봐야 합니다. 주변에 얼음이 있다면 얼음물을 뿌리고 젖은 수건으로 온몸을 감싸주세요. 그늘로 옮기고 통풍이 잘 되게 옷을 느슨하게 해주면 더 좋습니다. 의식이 있다면 물이나 이온 음료를 마시게 하고 아이스팩을 겨드랑이나 목에 대면 효과적입니다. 여름철에는 119 구급대가 아이스팩을 가지고 다니니까 적절한 응급처치가 가능합니다. 체온이 38.9도 이하로 내려갈 때까지 계속 냉각해 주셔야 합니다.
충분한 수분 섭취, 평소보다 물을 많이 마시셔야 합니다. 적절한 휴식, 무리한 야외 활동을 피하고 자주 쉬세요.
반장님, 팀장님이 한 시간 찾으십니다.
없다 그래. 통풍이 잘 되는 옷을 입고 모자나 양산을 사용하세요. 뜨거운 태양 아래에선 절대 운동하지 마세요. 폭염주의보 뜬! 특히나 무리도 하지 마시고요. 그리고 너무 더운 시간대는 외출을 자제하는 거 아시죠? 태양은 생명을 주는 존재지만 생명을 앗아갈 수도 있어요. 내가 건강하다고 해서 절대 방심하시면 안 됩니다.
햇볕은 쨍쨍 열사병은 위험. 뜨거울 때 휴식하고 수분 보충 자주 하고 유아노 노인 차 안에다 남겨두지 말자.